엄마 아빠 모두 알고
할아버지 할머니 시청님까지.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어린이병원.
어린이병원.
어, 광채가 광채가 막 난다 진짜.
어, 네. 아유, 왜, 왜 이러세요?
아니요.
네.
아니
와.
어.
이렇게 한 분이 오셨는데 이렇게
네.
어, 왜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
분위기가 어, 달라져.
아유.
우리가 그렇게 칙칙했었나요, <laughs> 선생님?
저, 저.
어.
아, 우리 아리따우신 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 동네 어린이 병원의 모체인 우리 동네 산부인과, 우리 동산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삼 인 중에서 좌측 <laughs> 권쌤을 담당하고 있는 권정원입니다.
<laughs> 와! 어, 우윳빛깔 권쌤을 모시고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할까 하다가 사실은 이제 저희들도 궁금한 게 너무 많고
아유.
음.
음.
사심으로 여쭤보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았지만
어, 네.
음.
그래도 그 중에서 이제 두 가지를 골랐는데요.
음, 음.
이제 첫 번째 주제는 여자아이들의 생식기 관련.
음.
음.
그래서 고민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이 주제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여아들이 아무래도 이 외성기 자체가 좀 많이 가려져 있잖아요.
음.
맞아요.
또 어머님들이 보기에 되게 예민하고 민감한 부분이니까 혹시라도 내가 잘못 건드리면 안 되겠다
어,
음.
이런 걱정들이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딸 둘을 키우다 보니까
음,
음.
되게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음. 음.
산부인과 의사인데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어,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키웠던 노하우와 또
아, 좋습니다.
어,
지식적인 것들
네.
그러니까.
같이 해서 오늘 한번 속 시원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제가 차례차례 질문
음.
네, 네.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굉장히 많은 질문인데 위생 관련된 질문이에요.
음. 음. 어, 맞아요. 어.
그래서 이십육 개월 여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음.
아직까지는 배변 후에 물로 씻겨주고 있습니다.
음. 음.
언제까지 물로 씻겨주는 게 좋을까요? 네, 신생아 때는 물티슈로 잠깐 하고 물로 계속 씻겨주던 제 습관이 남아있어서 언제까지 물로 닦아줘야 하나 고민입니다.
음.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음, 결국은 이제 우리가 기저귀를 차고 있으면
음.
음.
아가들이 신생아 때는 응가가 이렇게 퍼지잖아요.
아유, 앞으로 다 나오죠.
퍼지니까 다 묻어요, 정말. 어, 여기까지 다 묻나 싶을 정도로.
음, 음, 음. 등까지 올라가잖아.
<laughs> 맞아, 등까지 막 올라가고.
등까지 올라가. <laughs>
어.
<laughs> 결국 그렇게 묻으니까 우리가 물티슈로 닦아주는 걸로는 다 안 돼서 이제 가서 씻기는데, 어렸을 때 신생아 때는 좀 괜찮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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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벼우니까. 근데 애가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좀 힘들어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쵸. 보통 이제 세면대 위에서 이제 응, 응가하는 걸
네, 맞아요.
어.
씻기는데 이제 <laughs> 점점 커지면 바둥바둥거리고.
<laughs> 점점, 맞아요. 이
어.
예, 예,
팔로 잡기도
어.
예, 예.
어.
힘들고 그래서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찾아보면은 한 이, 삼 세까지는 씻겨주면 좋다라고 되어 있기는, 예, 물로 씻겨주는 게 도움이 된다.
음. 음, 음, 음. 물로. 음.
아무래도 피부나 이런 것 때문에 라고 얘기는 하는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도 우리가 언제까지 감당할 수는 없는 거니까 어느 정도 변이 단단해지는 시기들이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그런 시기가 데, 좀 되면은 그때부터는 꼭 물로 안 씻겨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맞아요.
어, 또 이제 일례로 너무 늦게까지 물로 씻겨줬던 저희 딸의 친구가 있었어요.
음.
근데 걔는 유치원에 다니는데 그때까지 또, 예, 물로 씻어야 되니까
물로 씻어야 되는구나.
음.
어디 키즈 카페를 가거나 이랬을 때 대변이 너무 마려운데 자기는 여기선 대변 안 보겠다고, 씻을
음.
참는
어, 그런
수가
참는
경우 꽤
없으니까.
거죠.
많아요.
어.
네, 그렇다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이거 너무 늦게까지 가져가는 거
어.
네.
안 좋겠다라고
음.
네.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애기들은 소변을 정말 자주 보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물로 씻겨줘야 되는지 아니면 대변 볼 때만 씻겨줘도 되는지 그런 걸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조리원에서 퇴소할 때 이제 관리사분들이 이제 퇴소할 때 교육을 하시는데 여자애들은 절대 거기 만지지 말아라.
네.
이렇게 얘기를 듣고 꼭 있겠다고.
아, <laughs> 아, 아기들도, 어, 아기들도 할머니 속옷으로 바꿔서.
어, 어. <laughs> 그래서 어떻게 시키는 게 좋지?
<laughs> 음.
거기를 만져도 되나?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음 음.
어,
하세요.
음음음.
어.
그- 그렇지만 안 만지고는 제대로 <laughs> 씻겨줄
그러니까,
음. 그럼
수가 없을
그러니까 이렇게 물을
어떻게 해야 돼?
텐데.
끼얹어도 될 수 없잖아.
<laughs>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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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겨주면 안 되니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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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어어.
사실 이제 우리가 너무 예, 이렇게 뭐랄까 팍팍팍 만지는 건
음.
어.
아니잖아요.
음, 음.
조심스럽게 그렇게
그쵸.
확실하게.
닦아주는 거는
어, 어,
네.
저는 해야 된다고
어.
톡톡톡톡 이
생각해요.
그쵸.
정도.
예.
예.
어.
안 하고서는 와, 이게 이 사이에 끼잖아요. 사실
맞아요.
네네
대변도.
온순하고
예.
네네네.
대음순하고.
노란 건 닦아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쵸.
노란 게
노란 건 대변이 가능 아
똥이니까. 예,
대변류니까.
대변이요?
예.
예.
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조금씩은 아무래도 하얗게 끼는 건 있을 수는 있으니까
음, 음.
음 네.
그거를 다 빡빡 닦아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물로 씻겨줘도 뭔가 묻어있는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물로 씻길 때 수압.
음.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수압이라고 하면은 얘를 수압을 얘를 갖다 대고 얘를 바로 씻기기보단 보통은 손으로 이렇게 씻기니까
어, 음. 음. 음, 음.
아 네.
수압은 엄마 손에 적당할 정도로 그 정도까지 하면 될 것 같고, 보통 이제 애를 이렇게 들잖아요.
아. 네.
맞아요.
네.
다리가 이렇게 뒤집어지게
네 네.
음.
이렇게 들어서 여기 다리를 잡고 이 손으로 이렇게 물을
네. 아
음.
받아서 이렇게 씻기거나
네.
끼얹어서.
네.
아니면 손수건 같은 걸로 이렇게 적셔서 이렇게 닦아주고,
음.
음.
충분히 닦여주면은 약간 낀 것 같은 데는 잘 안 빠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그냥 이제 가제 손수건으로 또
네.
네 네.
이렇게 좀 닦아주고 닦아주고.
그러면 막 그거를 이런 질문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막 벌려 가지고 이렇게
음.
어, 벌릴 수밖에
어, 저는 살, 살짝
해야 되는 거죠?
없죠.
벌려서, 예, 왜냐면 애기들 여기가 너무 통통하니까 다 이렇게 서로 묻혀져 있거든요.
어. 그런
그래서 그냥 살짝 벌려주고 그냥 가볍게만 닦아주면은 오래
음.
음, 그래.
걸리지 않고 또 깔끔하게 돼요.
네. 그러면 조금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쌤? 이거 나이별로 기저귀를 떼기 전에는 물로 그래도 한
네네네.
맞아요.
네.
번씩, 예, 씻어주는 게 더 좋다.
씻어주는 게. 음.
근데 소변 볼 때마다 말고 대변 정도 볼 때만.
네, 맞아요.
네.
예.
어, 그리고 비데 뭐 이런 거 세정제 이런 거는 사용하지 않고 물로,
어, 네, 맞아요. 물이
네네네.
물로,
가장 좋은 것
네네.
네, 물로.
같아요.
그리고 생식기 만져도 된다.
네.
맞아요. 만져도 돼요.
<laughs> 벌려도
네 너무
아,
된다.
만지지 마라.
마,
<laughs> 그리고 뭔가 묻어있는데 노란 거면 닦아주고
<laughs>
음,
흰색 투명한 거는 조금 둬도
맞아요.
네.
괜찮다.
예.
네네.
어, 그 질문도 많이 해요.
그
냄새.
냄새.
어.
저희 딸이 뭐라고 할 수 있는데 첫째 딸하고 둘째 딸하고 약간 달랐어요.
아, 그쵸.
어.
어.
누군지 얘기하지 마세요.
어, 얘기하지.
어.
한 명이 유독 좀 냄새가 많이 나서 잘 닦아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게 고민을 많이 하세요.
<laughs> 예. 아, 심하게. 음. 어, 냄새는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사실은 우리가 채취라는 것도 있는 거고 약간의 그런 분비물 같은 것도 있는 거고 그런 거라 완전히 표- 얼굴을 찡그릴 정도의 굉장히 심한 악취가 아니면은 뭐
음. 음. <laughs>
음 네.
사람이 그 정도 냄새도 나야 되지 않을까요?
어,
어느 정도는.
네 네네네.
그렇죠.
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음.
이 질문은 제 주변의 여자아이 키우는 이제 엄마들이 자주 이제 하시던 질문 중에 하나인데, 세돌된 여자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음.
활동을 많이 하거나 땀이 좀 나면 생식 부위, 생식기 부위가 가끔 가렵다고 합니다. 어떻게 관리를 해주는 게 좋을까요? 살짝 더위를 많이 타는 편입니다.
음.
이런 질문이 있고요.
음.
음.
또 비슷한 내용으로는 생식기가 소변을 눌 때마다 따갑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음.
평소에는 통풍을 잘 되게 해주고 많이 따갑다고 할 때는 비판텐을 발라주고 있다. 저랑 비슷한 유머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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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비판텐을 좋아하는.
비판텐을 <laughs> 좋아하는.
<laughs> 어.
음.
그래서 혹시 이런 증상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궁금합니다.
음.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음.
어, 잘하고 계신 것
어, 어,
아,
같은데요, 그렇죠? 예.
어, 네.
그래요? 어.
사실 땀이 나면은 당연히 이게 애기들이 또 되게 대부분 통통하니까 여기 사이에 땀이 당연히 찰 수밖에 없고, 특히 더울 때 이럴 때는 땀이 나면서 마찰이 생기고 이러면서 좀 빨개질 수 있고, 마찰이 생기니까 따갑거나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계속 야외에 있을 거면 사실 화장실 가서 면수건 같은 거 가져다니면서 가운데 조금 땀을 닦아주시는 것도
음. 어. 어.
아, 어,
되게 괜찮아요.
어.
가제수건 같은 걸로 닦아주면은 좀 땀이 덜 차니까 덜
음,
아.
음,
불편하고, 그리고 좀 빨개지는 것도 되게 자주 있잖아요.
맞, 음, 음,
너무 흔하게 있는 거라 빨개지는 게 무조건 뭔가를 치료받아야 되는 사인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빨개졌는데 아프다든지 따갑다든지 이러면은 우선 심하지 않을 때는 저도 주로, 저도 비판텐 러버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주로
네.
<laughs> 우리
제일, 제일 좋아.
아프다.
비판텐한테 뭐 이렇게 좀 받아야 될 것 같아.
맞아.
<laughs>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자극을 주지 않고 마찰을 줄이는 게 좋죠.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꽉 낀 속옷 같은 거라든지
맞아요. 예.
음.
애기들도 예쁜 속옷 입거든요. 레이스.
음.
<laughs> 그런 거 꼭 입겠다고.
아, 애기들도, 아, 왜 아기들도 할머니 속옷으로 바꿔서.
어, 어, <laughs> 그치. 약간
어.
<laughs> 예, 헐렁한
어,
헐렁헐렁한 호박 무늬 그런
거.
어.
약간 그런 늙은 호박 속옷가 있는 걸 그런 거 입혀야 돼.
<laughs> 맞아요.
<laughs> 늙은
<laughs>
<laughs>
호박.
내가 근데
어, 아니, 레이스 속옷을 왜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큰 거 사야 돼.
그러니까 살 때 애초에 조금 큰 사이즈를 사는 게
네, 네, 네.
맞아, 맞아.
좋기는 해. 이게 계속 줄어드니까.
건조기를 쓰는 집이면, 네, 네.
어, 어,
<laughs> 그리고 요즘에는 애들이 사각 팬티도 많이
어,
어, 맞아,
입잖아요. 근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생각보다 애들이 사각 팬티도 되게 편안해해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맞아요.
네.
그냥 삼각이 조금 더 꽉 끼니까 사각 같은 거 입거나, 말씀하신 대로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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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음.
너무 예쁜 타이즈라든지
아,
음,
레깅스라든지 요거 잠깐 쉬고 그냥 통풍되는 <laughs> 바지로
레깅스. 아우, 진짜.
음,
입어주고.
근데 그때가 있어요, 여자애들이.
너무 예쁜, 맞아요.
반드시 그거를 입어야 된다.
어.
이
그러면은 막 타이즈 거기 구멍을 이렇게 뚫어야 되나?
<laughs> 가운데 약간 야한데요.
아, 아, 거기만 이렇게, 이렇게 이 점 오.
어.
어,
근데 또 이런 질문 하세요. 이거 따갑고 이러는데 산부인과 가야 돼요?
음.
소아과 가야 돼요.
아,
그러니까 뭐 아, 아주 막 육 개월, 칠 개월 이러면 소아과 올 텐데
아, 네.
맞아요. 음.
애매한 나이 있잖아요. 다섯 살, 여섯 살, 유치원생 뭐 이러면은 좀 고민을 하신단 말이에요.
네. 음. 음.
왠지 소아과 가면 안 봐줄 것 같고 <laughs>
어.
음,
산부인과 가자니 또 너무 어려서.
맞아요.
어, 네네.
그 저희는 일단 엄마가 안 치고, 나 엄마가 이제 아기를 이렇게 개구리
아,
음,
자세로 이렇게 다리를 딱 벌려줘서
아,
맞아.
저희가 앞에서 그냥 검진해서 볼 수가
음,
음, 그렇,
있고요.
보통 그렇게 진찰을 해요.
음.
한두 번씩 따갑다 그러면 비판텐만 바르고 지나가도 되는데 요게 아무리 발라도 반복이 되고
음.
음.
아기가 자꾸 가려워하거나 손에 가서
네.
음. 음.
아파한다든지 특히 이제 소변 볼 때 계속 아프다.
네. 네, 네.
이거는 좀 치료가 필요할 수도
맞아요.
어.
있는 질염일 수도 있고
음.
네.
워낙 소아질염도 좀 잘 생길 수 있는
네.
어, 네네네.
음.
거니까 계속 아파하면은
네.
음.
사실 병원을 방문하는 게 좋고,
네.
네.
뭐 소아과 가면 소아과 선생님들이 잘 봐주실 거고 산부인과 오면 또 산부인과 선생님들 나름대로 또 봐주실 거고
맞아요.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저희는 아기가 오면 약간 부담되기는 해요.
네. <laughs>
<laughs>
네.
저는 이제 산부인과 꼭 가라고 하는 경우는 열상이 있거나 이제 뭐
아, 네. 음.
음.
자전거 타다가 이렇게 여기
네네.
음.
다쳤어요. 이런 거는 이제 산부인과 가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내면서도 아, 선생님이 과연 봐주실까?
어. 네네. <laughs>
음.
<laughs> 괜찮을까?
아, 근데 열상은 무조건 잘 봐주긴 할 거예요.
음, 음, 음,
워낙에 저희가 그 대학병원에 트레이닝 받고 이럴 때 아니면 제가 대학병원에서 근무할 때도 응급실로 되게 많이 오거든요, 생각보다.
음, 맞아요.
음.
특히 그때요. 어린이날 주간 있잖아요. 오월달 초반에.
<gasps>
그때 날씨도 너무 좋고 행사도
행사, 애들
어.
하니까 제가 예전에 근무했던 그 대학병원이 바로 옆에 공원이 있었거든요.
많고, 음, 음, 음.
어.
아,
그러니까 하루에 저는 당직 서는데 아가들이 계속 오는 거예요.
음,
이 싱싱이 타다가 다쳐가지고.
어.
맞아.
아유.
그래서 가볍게 다친 애들은 피만 나는데 여기가 생각보다 혈류가 풍부하니까 피 양이 많거든요.
<gasps> 네.
바지가 막 젖어서 오고 이러니까
어, 어, 어,
<gasps>
엄마들이 깜짝 놀라서 데려오기도 하고, 가장 심한 케이스는 여자아이가 한 일곱 살?
맞아.
<clears throat> 여덟 살 정도 됐는데 걔는 망고스틴처럼 부어서 왔어요.
음.
<gasps>
안에 혈종이 찬 거죠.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난 사실 조금 고민했어요. 저거를 마취하고 이제 아예 열어버릴까.
인- 어,
어.
근데 사실 그거 같은 경우는 거기는 자잘한 혈관이 있으니까 열어서 얘를 한다 해도 확실한 지혈이나 이런 게 또 쉽지는 않고 아가한테 또 트라우마가 될 수 있잖아요.
어. 음.
엄마도 그러고 일단 자기들은 지켜보고 싶다.
음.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소변이거든요. 그래서 요도 쪽만 안 먹으면 되니까 소변 보는 것만 확인하고
네.
음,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외래에서 추적 관찰했는데 역시 애들은 금방
어.
너무, 예, 맞아요.
아물잖아요. 그래서 냉찜질하면서
아.
어,
있었더니 완전히 씻은 듯이 다 나았던 그런 케이스도 있었어요.
<gasps> 어머, 그렇구나.
근데 그 애가 제가 걔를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이건 정말 그 여아들 키우는 엄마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그 아이가 싱싱이를 탈 때 원피스에 팬티만 입고 탔거든요.
음,
그래서 아, 싱싱이를 탈 때는 좀 밑에를 단단한 옷을 입고 타면 좋겠다.
맞아. 생긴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소음순이 약간 벌어지면서 그 안쪽이 다치는 건가요?
대음순과 소음순 사이에 요 사이에 열상이 되게 잘 생겨요.
아.
여기 피도 진짜 많이 나고요.
음.
그래서 생각보다 안쪽을 많이 다치는 경우는 없기는 한데 그래도 걱정되죠, 엄마들은.
그쵸. 아, 네네.
혹시나 안쪽에 손상이 됐을까 봐.
네네네. 네네. 네네.
근데 다행히 그것보다는 겉에 워낙 통통하게 있으니까.
네.
음, 결국 소변만 잘 보면은,
아.
맞아요.
예, 대부분은
크게 문제 있는 건 아니니까.
아.
회복이 된다.
네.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음, 예. 음,
십사 개월 아기가 소음순 유착이라고 영유아 검진 때
음,
음.
들었습니다.
맞아, 맞아.
찢어줄 수 있다고 하셨는데 일단은 생각해보고 온다고 말씀드리고 집에 왔는데요.
음, 음.
산부인과에 아기를 데리고 가면 다른 치료 방법이 있나요?
근데 찢어준다고 얘기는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얘기하면
그렇죠.
<laughs> 너무 어.
<laughs> 저희는 서전이니까요. <laughs> 했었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어, 어. 어.
근데 아, 전 사실 조금 반대긴 해요.
아,
찢어주는 거에 대해서는.
음.
네, 네, 네.
원래 소음순 유착 자체가 증상 없으면 꼭 치료 안 해도 된다고 되어 있기는 하잖아요.
음.
그죠.
아, 그러면 우선 소음순 유착이 뭔지 한번 좀
교과서적.
아, 네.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자 아기들도 이제 성인처럼 대음순 있고 그 안쪽에 소음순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날개 같은 조직이 있는데 그 두 개의 날개 같은 조직이 붙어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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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질 입구가 보이지 않고 그냥 아주 얇은 막으로 붙어 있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간혹 가다가 좀 두껍게 붙어 있는 경우도 있고
그쵸. 음.
어.
또 간혹 가다가 요도가 있는 곳까지 길게 막혀 있는 경우도 있고,
완전히.
아.
가장 큰 원인은 아마도 이제 엄마 뱃속에서 에스트로겐이 충분히 나오다가 태어나고 났더니 자체 에스트로겐이 좀 줄어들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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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붙는 경우가 가장 많고,
아, 처음부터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그죠.
네,
네.
붙는 거예요?
나와서
붙는 거죠.
아.
네.
태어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 위생 상태나 아니면 잦은
어.
네.
질염이나 뭐 이런 걸로 또 붙을 수도 있다고 되어 있긴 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근데 사실 이제 문제는 요도 같은 데를 막아서 이 아이가 소변을 잘 못
음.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런
본다라든지 요로
어.
케이스들이 있어요.
감염이 자주 생긴다 이러면은 반드시 꼭 열어줘야 되는 거고,
네. 네.
음.
우린 보면 이렇게 가벼운 치료니까 열어주고 <laughs> 싶잖아요. 그래서 치료를 항상 안내하긴 하는 것
네.
네, 네.
같아요.
음.
그리고 또 많이 걱정하시는 게 그럼 우리 아이의 성기 자체에 기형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아, 그치, 그치.
아.
걱정을 같이 하세요. 그래서 오시면은 항상 그거보다 먼저 말씀을 드려요.
네, 맞아요.
이거는 안쪽에 자궁 난소라든지 뭐 질쪽 기형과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현상이다.
음. 음.
음, 음.
음.
그거는 사실 별개고, 기형이 있는 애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기형이 아예 없는 정상인 사람도 생길 수 있는 거고, 그런 그냥 현상이라고 절대 기형이랑 관련은 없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 네.
그다음에 생겼을 때는 보통 우리가 에스트로겐 크림을 사실 주로
크림. 네.
아.
발라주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막 있는 부분에 몇 번 쭉 발라주면은
네.
네.
얇아지면서 거기가 저절로 열리기는 하니까. 그래가지고 <laughs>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사십 일쯤 된 딸아이를 키우고
어, 네.
아.
있습니다. 임신 막달 때 선생님이 아기가 태어나면은 복부 초음파를 해보자고 하셨어요.
<clears throat> 아.
음.
방광 쪽에 뭐가 보인다고요.
어머나.
아기가 태어나서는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부 초음파를 보러 소아과에 갔다가 대학병원에 가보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음.
방광은 괜찮은데 이 시기에 자궁이 크게 보인다고요.
음.
그래서 대학병원에 가서 소아과 진료를 보니 종양이나 암은 아니라고, 그래도 산부인과에 다시 가보라고 하셨습니다.
어.
산부인과 쌤은 직접 생식기 쪽을 벌려서 보기도 하고 초음파 사진도 보셨는데 걱정 안 해도 되고 엄마 호르몬 영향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 건가요? 임신 중에 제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것들이 영향이 있었을까요?
음. 아.
음.
질문 주셨어요.
어, 마지막에 그 말이 되게 좀 속상한 게 엄마의 임신 중에 이게 영향을
어. 그럼 저 이런 말 진짜 어,
응, 나
줬을까요?
너무
때문인 것 같아.
예.
속상해 이런 얘기들이.
맞아요.
어.
음.
그건 전혀 상관이 없는데 결국 이제 갓 태어난 아기가 뭔가가 있는 것 같다면 나 때문인 것
어.
음, 음.
같잖아요.
그쵸.
네, 일단 뭐 첫 번째로 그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 그 태내에 있을 때
음, 음.
음.
방광 쪽에 뭔가 보였던 게 제 생각엔 잘하면은 그 난소 낭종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간혹 가다가 애들이 배 안에 있으면서 엄마 에스트로겐 영향으로 그냥 기능성 낭종, 그냥 물혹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또 금방 좋아지기도 해서 태어나서 보는 순간 딱 없어지는 경우가 되게 흔하게
네.
어.
있어요. 아마 그런 케이스가 아닐까 싶기는 하고요.
음.
음.
그랬더니 이제 자궁은 조금 크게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거 역시도 에스트로겐 때문에 자궁이
음.
음.
일시적으로 커 보였을 것 같고, 다른 거 하나도 없이 자궁만 조금 크게 보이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문제가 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종종
어.
이, 있을 수는 있다.
있는, 어, 있을 수는
어.
음, 네.
있다.
태아 초음파가 너무 좋아져서 이게 문제야.
맞아요.
아.
너무 많은 걸 보게 됐어요, 지금.
너무 많은 거를 볼 수 있어요.
어. 근데 보이는 걸 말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느낌이 좀 들어요.
옛날에 해상도가 낮았을 때는 잘 구분도 안 되던 것들이 이제는
어.
네, 네.
너무 잘 보이니까.
너무 맞아요.
네. 엄마 호르몬 영향 때문이라는 말이 엄마가 잘못했다는 뜻은 아니다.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엄마의 호르몬 영향 때문인 게 내가 뭘 잘못해서는 아니고 있을
네.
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다.
음.
네.
그리고 이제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전혀.
네.
그래서
어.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음.
아이가 요로 감염에 여러 번 걸렸었는데 제가
음. 음.
아, 아,
위생관리를 제대로 안 해줘서 그런
아우, 이거,
아이고, 음.
걸까요? 네, 요로 감염과 질염도 관련이 있나요?
이거는
요로 감염으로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다던데 맞을까요?
음. 음.
요로 감염이나 질염을 미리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냄새나 가려움 등으로요. 하고 질문
음.
음.
주셨습니다.
또 이제 어머님께서 본인 때문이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워낙에 어린 여자아이들이 또 잘 걸리는 걸로 되어 있고 또 애들은 면역력도 약하고 이러니까 걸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사실 저보다는 선생님이 더 잘하실 것 같기는 해요.
음. 그쵸. 네. 음. 네.
저희가 소아 요로 감염을 많이 보진 않으니까.
음.
네. 그 요로 감염이 어렸을 여아한테 잘 일어나요.
음.
왜냐하면은 이제 요도하고 질, 고 항문하고 여기가 엄청 짧잖아요.
네. 진짜 맞아. 짧죠. 음.
그러니까 똥만 싸도 똥이 위로 올라가 버리는데 여기서 버티느냐 안 버티느냐 그 차이거든요.
어.
뭐 엄마가 정말 뭐 한 시간마다 갈아줄지언정 그게 올라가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그거는 이제 기저귀를 내가 뭐 덜 갈아줘서 이게 생기는 건 아니다라는
음. 음.
음.
거를 알았으면 좋겠고요.
근데 만약에 하루에 한 번은 갈아줬으면 그것 때문에 생길 수는 있잖아요.
네.
어, 하, 하루에 한 번은 조금.
<laughs> 하루에 한 번으로 어떻게
<laughs> 어, 어, 네,
<laughs>
싱싱한데요?
어, 아니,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약간
어.
네.
아이의 면역력, 어, 뭐 위생 상태 뭐 이런 걸 종합적으로 해서 요로감이 걸리는 거지,
네.
음.
이제 뭐 부모의 잘못으로 인해 이게 걸린다
맞아요.
음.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냥 걱정을 하게 되면 너무 신경이 쓰이니까 또 그것 때문에 또 다른 걸 또
음.
네.
아, 맞아요.
신경을 못 쓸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요로감염도 단순 요로감염이 있고 뭐 이런 신우신염이라든지 역류가 있는
네. 어.
음.
요로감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걸리면 검사를 한번 쭉 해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소변 검사를 해야 되는지, 뭐 자주 걸리면 또 예방적으로 뭐 항생제를 좀 먹는 게 좋은지 이런 것들을 병원에서 얘기를 해줍니다.
아. 네.
지침에 따라서 뭐 주기적으로 소변 검사하고 뭐 약 먹으라면 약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애가 크잖아요.
음.
크면은 요도하고 질하고 항문의 사이도 이제 길어지고 방광도 커지고 신장도 이제 발달하고 하면은 또 이겨나가니까 이제 잘 키우면 된다가 <laughs> 답인 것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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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같아요. 그래서 걱정은 하되 너무 심한 걱정은 하지 말자.
네.
아, 오늘 정말 굉장히 유익하고 실용적인 이야기들이 엄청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확실히 산부인과 전문이시면서 또 여자아이를 두 명을 직접 키우셨던 엄마시다 보니까 이게 현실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생식기 관련해서 좀 걱정을 하시는 부모님들께 한마디 좀 해주세요.
어, 네. 사실 이제 여자 아기들을 키우다 보면은 많은 걱정들이 들 수 있긴 한데 불편한 거는 분명히 아이가 사인을 줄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아이가 사인을 줄 때 그게 너무 뭔가 불편해 보인다든지 이럴 때 소아과 혹은 산부인과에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되는 거니까 미리 여기 너무 빨간데 여기 색깔 너무 이상한데 이런 걸로 미리 걱정 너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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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애들은 참지 않습니다.
네.
아, 그렇죠.
아,
바로바로 저 본인들이 표현을 하니까.
<laughs> 어. 어. 우리 권쌤한테 가자.
맞아요.
음.
어, 네. <laughs> 저나 선생님이나
<laughs>
<laughs> 어,
어,
뭐 좀, 어,
미루는 거예요, 지금?
어, 아, 아, 아.
아니에요. 아닙니다. 예. 소아과 산부인과 가까운 곳으로 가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면 저희가 산부인과가 어른들을 많이 보니까 이제 소아를 주-, 잘 봐주실까 걱정을 하는데 요즘 또 선생님들이 소아에 대해서도 되게 잘 봐주시는 면도 있고
<laughs> 어. 음. 어.
그게, 그게 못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너무 오랜만에 어린애를 보니까 그냥 어색할
해서요. 음. 맞아요.
음.
뿐이지 전혀 못 보시는
맞아요.
음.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네네.
근데 보면 너무 좋아요.
아, 네.
어.
제 산부인과도 결국은 이 아기가 좋아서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
그래서 오면은 다들 막 까르르 까르르 웃고 있어요.
네네. 아, 아,
다른 방도 보면
아.
아.
아기들이 오면은. 그래서 그렇게 맞아주니까 너무 산부인과에 대한 문턱도
네.
음.
높지는 않다 생각하시고 필요하시면 내원하시면 잘 봐드리도록 할 겁니다.
네네. 네. 신사동에 계십니다.
아, 네.
<laughs> 네.
<laughs> 네.
이제 또 다음 시간에 또 있어요.
어.
자, 에이치피브이 백신에 대한 궁금증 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음.
그 에이치피브이 백신에 대한 궁금증을 말끔히 해소하는
어, 네.
음.
영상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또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